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류블사랑이에요. 오늘 제가 할 것은 보시면 딱 알시겠죠? 네, 맞습니다. 종이구관 개봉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처음에는 잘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많이 봐주세요. 그럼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 굳었어. 풀로 붙어서 꽤 오래됐네요. 자, 여기 열었고요. 여기 보시면 일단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별 느낌 내줬고요. 일단은 분리가 이거 선으로 분리를 했는데요. 여기는 밤, 여기는 물이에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자, 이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상황극을 시작할게요. 음, 어디 보자. 내가 종이공간 산 게 이거 같은데 맞네. 우와, 우와, 여기 본체가 있네. 본체 뒤에 뭐가 있어? 꺼내봐야지. 오, 정품 인증서잖아. 오, 귀엽다. 어디 보자. 그럼 어디 보자. 일단 본, 어디 그럼 체크를 해볼까? 어디 보자. 본체. 본체는 있고, 가발? 가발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있나? 어, 이건가 보다. 으짜. 우와, 이게 가발인가 봐. 뭔가 붙어있어서 떼버려야 돼, 이런 건. 야, 사실 제가 풀칠한 건데 풀이 이렇게 굳어버렸어요. 죄송해요. 와, 대박. 여기 파스텔 톤으로 살짝 연보라랑 살짝 보라 핑크랑 여기 완전한 보라가 있는데 자주빛색, 살짝 좀 그런 어두운 자주빛색인데 완전 예뻐요. 왕관도 완전 잘 보시면 여기 참 보라색으로 살짝 포인트가 돼 있어서 아주 예쁘네요. 가발도 있고, 여기 가발 체크해줄게요. 가발 해주고, 응? 또 뭐가 있네? 드레스? 드레스? 여기인 것 같아요. 으차. 여기다 이걸 빼주고, 아, 그리고 등에 이거 좀 여기에 낙서가 있는 이유는 제가 그림 그린 거를 뒷면에 그렸는데 제가 그걸 까먹하고 여기 해버렸어요. 죄송해요. 오, 완전 이뻐요. 오, 근데 왜 드레스인데 왜 이렇게 돼 있지? 이상해. 이렇게 엄청 예쁘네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드레스 했고, 드레스 어디 보자. 드레스 체크.
음, 다 많은 인어 종이관을 사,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어, 여기에도 뭐가 있네. 우와, 문어 같은데. 아, 이거 제가 여기서 찾아봤는데 글쎄 이게 우슬라, 우슬라 있죠, 우슬라. 우슬라 그 인어공주 많이 우슬라 걔를 모델로 한 그거라서 그거래요. 와, 이게 캐릭터 칩인가? 왕관도 있, 왕관은 머리에 붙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왕관 캐릭터칩 다 좋았네요. 왕관 캐릭터 칩 다 봤어요. 여기 안에 있는 문어도 완전 귀엽고요. 귀염뽀짝하네요. 본체를 꺼내볼게요. 본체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진짜 우슬라같이 여기 흉터가 딱 있네요. 오, 요거 원래 옷은 따로 있는데 아직 못 만들었대요. 죄송해요. 제가 못 만들었어요. 까먹고. 그래서 내일 주신다고 하네요. 아유, 호예. 짠, 거기도 밤하늘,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서 이제 갖고 와볼까요? 오차. 정품인, 상품 인증서, 본체, 그리고 가발, 옷, 캐릭터 칩. 와, 본체한테 입혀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보니까요, 원래 여기 맞춰 한 거래요. 진짜 한번 볼게요. 오, 진짜 맞춰 있는데 이거를 여기에도 입힐 수 있대요. 볼까요, 한번? 입혀보자꾸. 이게 잘 아직 코딩을 안 했대요. 코딩 페이퍼가 없어가지고. 이게 허리에 맞춰 좀 짧긴 한데, 우와, 진짜 이렇게 입을 수도 있는데 완전 이쁘지 않아요? 일단 이건 꼬리에 입힌 거니까 꼬리에 입힐게요. 아, 좀 크다, 꼬리에 입히기엔. 크죠, 역시. 으, 엄청나게 크네. 네? 잘못 주셨대요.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실수를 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일단 이렇게 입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다 입혔고요. 안 돼, 왜 벗겨져서 이걸 입히고 갈게요. 왜 넌 벗겨지니? 짜잔, 입히고 왔어요. 근데 잘 벗겨지네요. 이제 가발까지 씌워볼게요. 악! 자, 머리에 잘 씌우면, 어차. 오, 예뻐, 예뻐. 가르마를 잘 탔네요. 원래 이렇게 딱 입혀주는 거예요.
다 이뻤다고 치고. 와, 진짜 이쁜데요? 제가 실수만 했어도. 자, 와, 캐릭터 칩을 다시 봐도 귀엽네. 캐릭터 칩이 제일 잘 나온 듯해요. 여기 이걸 놔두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한번 종이 구관, 제가 직접 만든 밤하늘 종이, 밤하늘 인원 종이 구간을 만들어 보았어요. 정말 재밌었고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그래도 재밌었고요. 이런 실수 다시는 안 하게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허리둘레도 직접 대본 건데. <laughs> 그러면 오늘 진짜 여기까지 할 거예요. 그 전에 잠깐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이 아이를 또 만들어 올게요. 단 아이로. 그럼 그리고 여기에는 비밀 코드 있어요. 이거에 당첨되신다면 제가 입양하세 있는 펫들 중에 물소 네 마리를 드리도록 할게요. 코드 맞추시는 단 한 분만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장난이고요. <laughs> 잠시만. 제 코드는 사실 없었어요. 제, 죄송해요. 장, 에, 장난이었죠. 죄송합니다. 그리고 악플은 진짜 쓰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열심히 종이관 만들어 봤고요. 혹시 편하게 종이관 만드는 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진짜로 끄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뵈도록 할게요. 안녕. 바이바이. 후후후후. 빵.